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모두 다 좋아요에서 예쁜 다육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 많이 왔어요. 하나씩 천천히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아리아나 군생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예쁜 아이들이 왔나 하고 봤는데요. 요 까망이 아리아나가 군생이 삼천 원이라고 해서 와, 너는 오늘 메인 각이다 이랬습니다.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처음부 다 군생으로 되어 있는 까망입니다. 제가 까망이에 한참 빠졌었을 때 요 아리아나가 가격이 꽤 했었어요. 얼굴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얼굴 하나에 몇만 원 했었던 아리아나인데요. 지금 여기 구 센티미터 포트에 최하 삼 도로 되어 있는데 요 아이가 삼천 원, 완전 가성비입니다. 그럼 얼굴 하나에 천 원꼴밖에 안 해. 완전 대박이야. 완전 대박이야. 대박이야. 하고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요 아이는 아리아나 오늘 삼천 원, 색감 너무 예쁘고요. 군생이라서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이런 아이 데려가시면 득템입니다. 오늘 모두 다 좋아요에서 찜을 하신다면 요 아이 첫 번째로 찜하세요. 다음은 붉은 별 한 포트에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붉은 별은 제가 오늘 모두 다 좋아요에서 처음 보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고 목대가 살짝 올라오고 있어서 요 아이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까 하다가 요 옆에 아리, 아리아나한테 <laughs> 요 아이가 가격이 밀렸습니다. 요 아이 너무 예뻐. 그런데 요 아이, 어, 조금만 목대 올라오고 사이즈가 크면 만 원 넘는 거라 알고 있는데요. 오늘 마-, 모두 다 좋아요에 착한 가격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구 센티미터 포트에 새빨개요. 꼭 샤포테와, 어, 레티지아를, 어, 합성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요. 검붉은 색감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요. 목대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입구 좁은 롱분 스타일에다가 분갈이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붉은 별, 이 아이는 오늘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묵은둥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한 포트에 삼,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어, 오천 원으로 왔었던 아이인데요. 요즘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착해졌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삼천 원으로 정말 이 아이는, 어, 물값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삼천 원으로 아, 그냥 내보내자 하셨습니다. 요즘 이제 재고 정리를 막 해야 될 때죠. 재배 농가도 이렇게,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 보라로 물이 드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오늘 착한 가격 삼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앙상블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장님이 예전에 오천 원에 입고시켜 갖고 몇 달을 키웠습니다. 오천 원에 어, 입고가 됐었는데 이 아이 시집 못 가고 계속 있다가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해서 몇 달 동안 키우다가 이렇게 삼천 원으로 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환엽 스타일이면서요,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연한 핑크를 물이 드는 앙상블 오늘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포토시나 군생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포토시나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엽성 환엽이면서 통통하고 이렇게 라인이 맑은 빛감으로 어, 투명해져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포토시나입니다. 베리 종류죠. 요 베리 종류 중에서 이렇게 포토시나가 어, 가격이 좀 있는 아이예요. 베리 중에서 엽성 통통하면서 어, 환엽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포토시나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아가 오늘 칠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춥스 군생 착한 가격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춥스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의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춥스는 가까이에서 보면 이렇게 솜털이 있고요. 요 아이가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서 예쁩니다. 한동안 춥스는 철화만 있고 생을 보기 어려웠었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생얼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자구가, 와, 요 아이 자구가 안에까지 보글보글 나오고 있는데 가격 칠천 원, 아니 오천 원 너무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완전 득템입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 정도면 한 만 원씩 했었던 것 같은데요. 요즘 다육이 가격이 정말 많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붉게 물이 들면 예쁜 춥스 오늘 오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가인 군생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인이 이런 색감 말고 조금 녹빛 있죠. 가인이 두 가지 버전인데요. 요 가인은 꼭 알바뷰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엽성 통통하면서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 보라로 물이 드는 게 꼭 알바뷰티의 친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쉐입을 하고 있습니다. 요 가인, 어, 채하, 어, 보니까 다 삼두네. 삼두 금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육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엘르 군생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뒤에가 이렇게 울룩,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 게 이 아이의 매력이랍니다. 잎장 짤뚱하면서요, 통통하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점박이 물이 들어서 예쁜 이 아이는 엘르, 어, 채하 쌍두로 되어 있고요. 원래 이 아이도 육천 원에 판매해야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사장님이 오천 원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줄리아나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줄리아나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의 다육이죠. 요 아이 엽성 환엽이면서요, 이렇게 찐빨강, 자주빨강으로 물이 들고요. 좀 더 키우면 목대까지 생겨서 예쁜 아이입니다. 수형보다 물이 좀 더 더 빨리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예쁜 줄리아나, 오늘 한 포트에 삼천 원 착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유니콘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유니콘은 와, 옆 각이 보이나요? 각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기둥 같은 그런 엽성, 길쭉한 엽성에 이렇게 뽀얀 각이 생겨서 귀여운 유니콘. 꼭 요 각이 유니콘 뿔 같나요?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이지 않은가 싶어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놀놀하면서 연두빛으로 되어 있는 요 유니콘 뽀얀 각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둥처럼 가격 착하게 입고가 됐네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요. 너는 혼자 꽃대를 이렇게 피우고 있니? 꽃도 너무너무 예쁜, 어, 유니콘입니다. 다음은 시에라 군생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시에라 목대 나왔어요. 목대 나오고, 어, 기저 부분에 아가자구도 있습니다. 요 아이도 작년에 입고됐던 거를 기억하고요. 요 아이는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밖에 없어요. 사장님이 한 일 년 정도 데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건강해졌습니다. 원래는 더 작은 화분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사장님의 흙으로 분갈이해서 이렇게 예쁘게 키웠습니다. 이 아이도 라인 손톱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시에라 묵은둥이, 완전 찐 묵은둥이네요. 오늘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페리도트 군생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적심 군생이에요. 여기 적심 자국이 있는데 이 아이 이렇게 모아서 분갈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페리도트가 저 왕초보 때는 얼굴 하나에 보통 사, 오천 원씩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두다 그러면 최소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했었던 요 페리도트인데요. 너무 예쁘죠. 손톱 완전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고요. 연두와 주황색이 같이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가 요 페리도트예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런데 오늘 가격도 너무너무 좋아서 기분 좋습니다. 페리도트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퍼플 틴트 얼큰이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퍼플 틴트, 와, 복숭아 빛감으로 환엽이면서 백분감이 있으면서 너무 예쁘죠. 어, 꼭 그 얼큰이 백봉의 그 퍼플 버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짱짱하고 건강합니다. 사장님이 얼마 전에 전부 다 살균 살충까지 다 해줘갖고 아이들 더 건강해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엽성 환엽이면서요, 통통하고 색감도 예쁜 퍼플 틴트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피치스 앤크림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전부 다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 라인이라서 너무너무 예쁜 피치스 앤크림. 이 아이는 정말 옛날부터 꾸준하게 사랑받는 국민다육 중에 국민다육이죠. 아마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 중에 어, 피치스 앤크림을 안 키우는 분은 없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피치스 앤크림인 거고요. 오늘 삼 두 군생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황진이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황진이는 정말 엽성이 통통해요. 엽성 통통하고요. 이렇게 목대가 생겼습니다. 목대가 제 손가락만치 통통하고요. 엽성도 환엽이면서 굉장히 두툼합니다. 옆, 옆모습을 한번 봐주세요. 엽성이 완전 통통하게 토실토실 살이 붙어서 너무너무 예쁜 황진입니다. 이렇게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꽉 차고 있고요. 이 아이 좀 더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요 황진이 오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얼큰이 헤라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목대 보이나요? 완전 묵은둥이 얼큰이 헤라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는 대략 한 십이 센티미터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완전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 보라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완전 얼큰이 묵은둥이 헤라입니다. 오늘 착한 가격 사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세쿤다 바이낸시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세쿤다 바이낸시 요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라인 붉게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자구도 자연으로 잘 다는 아이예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뺑 돌아서 목도리 두르듯이 아가자구 달고 있는 세쿤다 바이낸시고요. 이 아이 붉은 라인으로 물이 들면 엄청나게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잼스톤 한 포트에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잼스톤 이 아이는 어, 까망이 중에서 제가 정말 예뻐하는 잼스톤입니다. 백분감 있으면서요 완전 다크한 까망이로 해서 너무 예쁘고 뽀얀 각이 생깁니다. 이 아이 지금 보이나요? 뽀얀 각이 생기고 이렇게 따글따글 해주고요. 와, 이 아이도 보면은 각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 작년에 만 원으로 입고가 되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 사장님이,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해서 거의 일 년 동안 따글따글하게 키웠고요. 완전 건강한 잼스톤이랍니다. 오늘 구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동글동글 엽성 귀여운 엔젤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엔젤도 지금 보니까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 해줬네요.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었던 아가인 것 같은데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로 사장님이 이식을 해서 이렇게 엽성 통통하고 얼큰이로 키워놨습니다. 얼룩덜룩하게 물드는 게 요 아이의 매력이고요. 엽성 동글동글해서 사랑스러운 요 예쁜 엔젤 오늘 착한 가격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레드 와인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드 와인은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죠. 레드 빛감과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어서 레드 와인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색감 예쁘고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는데요. 더 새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레드 와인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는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아이가 레드 와인 군생인가 봐요. 요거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갑자기 물어보니까 우리 사장님 당황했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아델라 군생 착한 가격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델라 가격 너무 좋아요. 저 키핑장에 아델라 하나 있는데 그 아이 만 팔천 원이었었는데요. 요거보다도 작고 요거보다도 얼굴밥 작고 색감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요 아이 지금 구천 원으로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요 아이 지금도 색감 통통하고 예쁜데요. 요 아이, 요 아이 좀 더 찐 다홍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완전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도 좋고요. 자구도 풍성한 아델라가 구천 원. 완전 신나지 않나요? 이런 아이들, 목대가 있는 아이들 이렇게 모아서, 어, 모아서 화분 깊숙하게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아델라 최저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붉은색 레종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보니까 전부 다 아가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요 레종 완전 붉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하나 꺼내서 볼까요? 맨 앞에 있는 아이 꺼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고요. 색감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요 아이 올 때는 어, 외도로 왔었던 것 같은데요. 사장님이랑 세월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아가자구를 달아갖고 군생이 됐어요. 와, 언뜻 보면 삼방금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사이즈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너무 예쁜 레종입니다. 요 레종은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사이즈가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색감도 예쁜 레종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애플 캔디 쌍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색감 보세요. 정말 빨간 사과 같지 않나요? 요 애플 캔디는 어, 진짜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요 애플 캔디예요. 그래도 가격 좋아졌네. 쌍두가 오천 원이면 보통 얼굴 하나에 오천 원씩 했었던 거고요. 요 아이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완전, 어, 종자 포트인데 완전 짱짱하고요. 이렇게 살짝 목대까지 나오고 건강해 보이는 애플 캔디입니다. 와, 예뻐 예뻐. 어우, 하나 더 꺼내려고 했더니 잘 안 빠지네. 이렇게 색감 예쁜 애플 캔디 목대 나오고 있는 유아가 전부 다 쌍두예요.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로블레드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름에서 레드 이런 이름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붉게 물이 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고요. 목대 있고 가운데 아가자구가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엄마 얼굴 있고 뒤쪽으로 아가자구 달고 있고요. 지금 색감은 다홍색, 주황 다홍인데요. 이 아이가 좀 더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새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노블레드 군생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달샤벳 쌍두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한동안 요 달샤벳이 가격 어마무시하게 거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달샤벳이 오천 원 쌍두로 나왔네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사이즈가 좋아갖고, 어, 알가들이 옆으로 되어 있어요. 옆으로. 사이즈를 재보면 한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으로 대각선으로 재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제가 쌍두라고 했지만, 어, 쌍두도 있고요. 이렇게 삼두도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 달샤벳 대품 사이즈는 정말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요거 완전 미니미 해갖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은 찰스톤 군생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찰스톤 사이즈 너무 좋고 두수도 좋은데 요 아이가 오늘 칠천 원이네요. 요 찰스톤 작년만 해도 얼굴 하나에 오천 원씩 했었는데요. 지금 요 아이 지금 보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사두, 사두로 되어 있어요. 지금 언뜻 봤을 때는 최하 삼 두예요. 최하 삼 두, 삼 두짜리는 두 개밖에 없고 거의 다 사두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 너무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쁜 요 찰스톤 군생이 칠천 원 완전 가성비죠. 요런 아이들 데려가시면 완전 득템할 것 같습니다. 삼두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똑바르게 삼각형으로 수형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찰스톤 착한 가격 칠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동통 귀여운 티볼리 쌍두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티볼리도요, 입장 짤뚱하고 통통하면서 이렇게 각이 생겨갖고 너무 귀엽습니다. 세상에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뽀얀 각이 생겨서 오동통 귀여운 요 티볼리입니다. 아, 티볼리가 이렇게 예쁘지는구나. 세상에 이 아이 보세요. 짤뚱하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티볼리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전부 다 쌍두입니다. 뭐 화양연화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화양연화는 원래 육천 원에 판매되는데 사장님이 오천 원 하고 가격표를 바꿔 놓으셨네요. 요 아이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라인 찐빵강으로 되어 있고 뒤로 살짝 쿵 넘어가는 그런 쉐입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너무 멋있네요. 일단은 이 아이는 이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화양연화. 사이즈 너무 좋고요. 라인도 너무 예쁜 유아가 오늘 착한 가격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더스티 로즈 자연군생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맨 앞에 있는 아이 팔 벌리고 있는 거 보이나요? 엄마 얼굴 있고 좌우로 아가자고 이렇게 달고 있는 어, 더스티 로즈 있습니다. 정말 자연 군생이네. 목대 꿀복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백분감 있으면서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서 어, 사랑받는 더스티 로즈고요. 이렇게 군, 자연 군생으로 가운데 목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사이즈 너무 좋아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서 이런 아이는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원종 카시즈 자연군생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원종 카시즈 자연군생은 지금 목대 꿀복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엄마 얼굴 있고 아가 자고 있는 자연군생입니다. 요 카시즈 요런 아이들 자연군생 만나기 어려운데요. 세상에 너무 예쁘네. 엄마 얼굴 있고요. 엄마 얼굴 이렇게 뺑 돌아서 아가 자고 달고 있는 원종 카시즈 자연군생입니다. 일단은 요 원종 카시즈 요런 아이들 자연군생으로 만나기 어렵습니다. 백분감 있으면서요. 이렇게 인디언 핑크 보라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원종 카시즈입니다. 어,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은 원종 카시즈 자연군생 요 아이 한 포트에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클라우딩금 자연군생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클라우딩금 자연 요 아이는 지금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지금 엄마 목대 꿀벅지하고 있고요. 아가 목대도 좋죠. 이렇게 보면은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삼방금 보이나요? 너무 귀엽습니다.
와, 예뻐요. 이렇게 인디언 핑크 살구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지금 이런 아이는 얼큰이 쌍두인데 금발이 진짜 좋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금발 너무 좋은 아래 입장까지 완전 삼방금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클라우딩 금 자연군생 오늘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차밍블루 자연군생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laughs> 차밍블루 자연군생인데요. 요 아이 가운데 철화 있고 뺑 돌아서 이렇게 아가자구 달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수영을 하고 있는 차밍블루 자연군생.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포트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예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고요. 수영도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오늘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프랭크뭉크 대품 사이즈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도 어, 사이즈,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포트예요. 십육 센티미터 포트예요. 완전 사이즈 좋은 프랭크뭉크 대품 사이즈인데요. 요 아이가 만 팔천 원이라니. 저 왕초보 때는 요 아이 사고 싶어서 완전 들었다 놨다 했던 그런 아이고요. 라인도 너무 예쁘죠. 색감 보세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요 프랭크뭉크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단수도 많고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너무너무 좋은데 가격이 만 팔천 원, 가격도 너무 좋죠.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딱 두 개밖에 없어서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블랙사바스 대품 사이즈 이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포트죠? 십육 센티미터인가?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얼큰이 엄마 있고요. 이 아이는 좌우로 아가자고 있고, 이 아이도 너무 멋있다. 완전 너무너무 멋있는 요 얼큰이 블랙사바스 옆에 아가자고 있습니다. 엽성 너무너무 멋있어요. 세상에. 사이즈 너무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뽀얀 각이 생기고 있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얼큰이 블랙사바스 오늘 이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마케베니아 자연군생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마카, 마케베니아는 마케베니아 금 있잖아요. 근데 요즘 쌩얼은 정말 귀한 아이인데 얘는 금보다 쌩얼이 더 비싸다는 마케베니아입니다. 이 아이 지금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엄마 얼굴 있고 옆에 아가 자고 있고 요 밑에도 다시 아가가 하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마-, 마케베니아 정말 쌩얼 만나기 어려운 이 아이 오늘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얼큰이 이 아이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옆에 하나 더 있어요. 이 아이 어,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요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자구도 좋고요. 일단은 마케베니아 자연 쌩얼을 만나기 어렵다, 어려운 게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어, 요런 아가들 만나기 어려운 마케베니아 쌩얼 자연 군생입니다.
세이렌 철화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세이렌 철화 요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세상에 다글다글한 거 보이나요? 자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도 붉은색으로 라인 물들으면 너무 예쁘죠? 완전 다글다글하게 사이즈 너무 좋은 세이렌 철화 오늘 한 포트에 팔천 원인데요. 이렇게 아직 이건 물든 것도 아닌데요. 어, 붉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새빨갛게 물이 들면 멋있는 세이렌 철화 오늘 사이즈도 좋습니다. 다음은 브레이브 철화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즘 브레이브 철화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또 큰 사이즈는 오랜만에 만나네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 이 정도면 한 십사 센티미터 합니다. 생얼이랑 철화랑 잘 엮여 있고요. 살짝 백분감에 이렇게 뽀얀, 어, 핑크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브레이브 철화 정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생얼이랑 철화랑 잘 엮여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레볼루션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볼루션은 작은 사이즈도 막 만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하는데요. 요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완전 목대도 너무너무 좋고요. 요 아이는 엽성이, 어, 살짝 반, 반을 접어 놓은 듯한 그런 엽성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보면 꼭 하트 같은 그런 엽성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요. 핑크 살구빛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완전히 목대 나오고 있는 요 레볼루션. 요 아이는, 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긴 한데요. 어, 목대가 생겼기 때문에 좀 더 작은 사이즈 화분에, 어, 폭 묻어서 넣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생얼도 있고 옆에 철화도 있는 것 같은 느낌? 요 아이도 생얼이랑 철화가 같이, 같이 있네. 너무너무 예쁜 레볼루션 대품 사이즈 오늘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엑설런트 한 포트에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엑설런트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요 아이도 꽃피면 더 예쁘겠죠? 요 아이는 원래 만 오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사장님이 만 삼천 원으로 해주셨고 사이즈는 대략 십팔 센티미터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 요 아이 이렇게 늘어지고 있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늘어져 갖고 조금 롱분, 기다란 롱분에다가 분갈이해서 늘어지게 분갈이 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라인도 너무 예쁘죠. 사장님이 이 아이 데려다가 진짜 잘 키웠네. 라인 보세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엑셀런트, 어, 이 아이는 오늘 한 포트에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모두 다 좋아요에 왔는데요. 오늘 비도 오고 사장님이 이렇게 맛있는 닭볶음탕을 해줘갖고 지금 닭볶음탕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렇게 나물이랑 버섯도 볶았고요. 고추랑 멸치도 볶았고 오이소박이랑 묵은지까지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일단 밥 먼저 먹고 힘내서 촬영하겠습니다. 다음은 발화촉진 다둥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발화촉진 다둥이 요 아이는 삼백 씨씨로 되어 있고요. 한 개에 만 삼천 원입니다. 요 발화촉진 다둥이 요 아이 적심했을 때 어, 아니면 잇꽂이 했을 때 뿌려주면 자구가 뽀글뽀글 잘 올라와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발화촉진 다둥이 요 아이 한 개에 만 삼천 원인 거고요. 요 스프레이 요거 꽂아서 흔들어서 뿌려주면 된답니다. 뿡뿡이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말 다육생활에 꼭 필요한 뿡뿡이죠. 요 뿡뿡이 소프트합니다. 완전 소프트해서 바람도 잘 나오는 아이예요. 어, 요 아이 하나에 육천 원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 소프트해서 바람 잘 불어주고 흙 잘 털어지는 뿡뿡이 요 아이는 한 개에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균킬, 충킬 한 개에 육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육생활의 필수품인 거고요. 요 아가는 꼭 어, 뭐라고 할까요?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할까요? 언제 어떻게 어, 깍지가 생길지 모르니까 요 아가들은 예방용품으로 왠지 갖고 있으면 든든한 그런 느낌? 요 균킬 어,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백 씨씨고요. 한 개에 육천 원씩입니다. 균킬 어, 육천 원, 충킬 육천 원 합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숯불 십 리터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이탈리아 숯불 요 아이는 가볍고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요 아이는 부피가 커서 다육이랑 합배송 불가하고요. 어, 요 아이만 단독 배송을 원하시면 배송비는 사천 원입니다.